잘 부리는 걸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 한 순수한 그대로를 하나님 받고 싶으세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오니 찬양 드리고 기름 부음을 받고 말씀을 듣도록 합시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오 주를 찬양하세. 우리가 모일 때 임하시는 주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와 함께 하시니 주를 찬양하세. 우리가 모일 때 임하시는 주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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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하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와 함께 하시오니 주여 오늘도 부으소서. 더 강력하게 우리를 만져주시옵소서. 오 우리 하나님 성령이여 이 시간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채우시옵소서. 부으시옵소서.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와 함께 하시오니 주를 찬양하세. 주여 강력하게 오늘 또 만지시옵소서. 임하시는 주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주여 오늘 또 강력하게 만져주시옵소서. 찬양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오니 주를 찬양하세. 우리가 모일 때 임하시는 주를 찬양하세. 주여 강력하게 오늘도 부으소서 부으소서 부으소서. 오야라 카라리카라바 샹다라리아라바 오야라 카라바사 주를 찬양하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오. 주를 찬양하세. 우리가 모일 때 임하시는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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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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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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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오. 주를 찬양하세. 우리가 모일 때 힘쓰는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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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함께 하시오. 주를 찬양하세. 오야라 칸다라리 카라바치니 오야라리 카라바 샹다라리아 불로 주님 강력하게 주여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찬양 주님 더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부으시옵소서. 파파파파파파파파파 불로 파파파파 주여를 카라바 샹다라리아라바 찬양 찬양 주를 찬양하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춤이 덩실덩실 안 나오세요? 아, 춤이 덩실 춤추며 찬양하죠. 할렐루야. 이렇게. 자, 위대한 찬양을 많이 작곡한 조셉 하이든에게 하루는 누군가 물었어요. 아니, 그토록 훌륭한 음악을 지어내는 영감을 어디에서 얻습니까? 자, 그러나 이 말을 들은 하이든은 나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내게 지혜를 주셔서 아름다운 음악을 작곡하게 되면 이 음악을 주님 앞에 드릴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드린다고 그렇게 그가 대답을 했어요. 자, 그의 곡 가운데 얼마나 유명한 곡 있잖아요. 천지창조란 아주 유명한 곡이 있는데 이 곡이 이 비엔나에서 공연되던 날 하이든은 몹시 아팠어요. 그래서 그는 환자의 몸으로 뒤에 앉아 공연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자, 연주가 끝날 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일어나서 이 지휘자를 보고 박수를 끊이지 않고 보냈어요. 자, 그래서 그때 지휘자는 뒷좌석 발코니에 앉아있던 이 하이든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저분이 이 놀랍고 아름다운 이 찬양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자, 저 사람에게 박수를 쳐주십시오. 그래서 그러니까 하이든이 일어나서 박수를 딱 중지시키면서 여러분 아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은 다 하늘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것을 작곡한 것입니다. 그분께만 여러분 영광을 돌리십시다. 하나님께 박수 영광. 할렐루야. 멋져요, 안 멋져요? 오늘 우리가 이 찬양 드릴 때도 하나님 앞에 마지막 마치고 뭐 드려요? 뭐 드렸지? 우리가 감사의 하나님 앞에 박수를 드렸어요. 이게 얼마나 큰지 몰라요. 아멘. 오늘 우리의 찬양과 박수를 받으실 분은 누구세요? 아멘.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항상 영광을 나에게 돌리지 말고 돌리지 않고 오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것이 바로 찬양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만나십시다. 오늘 읽은 말씀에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자, 오늘 성경 시편 100편은 제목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어요? 누구의 이름을 송축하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라. 오늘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의 이름을 우리가 주님 송축합니다. 자, 하나님께 드리려면, 찬양을 드리려면 기본적으로 어떤 마음의 자세를 지녀야 한다고 오늘 1절 2절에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찬양할 때 아무 묵뚝뚝하게 앉아가지고 막 그대로 이렇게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기뻤어. 오늘 이렇게 나왔잖아. 즐거이 뭐로? 기쁨으로. 뭐를 섬기며? 누구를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며. 아멘. 기쁨으로. 기뻤어. 찬양이 오는데 막 하나님이 부으시니까 기쁨이 들어와요. 내 심령에서 오늘 또 생수가 터져서 춤이 그래서 덜실덜실 노는 거지. 자, 2절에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감이 있어서 어떻게 나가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항상 2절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가 어떻게 나가라고 말씀하세요? 예? 노래하면서 뭐 하면서 나가라고 하나님 앞에? 예, 노래하면서. 아멘. 그리고 4절에 하나님의 성전에서 부르는 노래를 구체적으로 지칭한 단어들이 뭐예요? 거기 뭐가 들어가요? 오늘 우리의 찬양이 항상 아버지 감사해요.
아멘.
하나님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주님을 송축하라. 이 세 가지를 이어놨잖아요. 아멘. 감사하고 찬송하고 송축하라고 했어요.
아멘.
그러면 찬양의 대상이신 하나님과 찬양을 드리는 우리는 서로 어떤 관계예요? 3절에 자, 지으신 자는 우리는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
우리를 하나 누가 지으셨다고 했어요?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오늘 우리를 지으신 분을 아시죠?
아멘.
누가 우리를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아멘.
우리는 그의 뭐예요? 자녀지. 할렐루야. 황태자다 이 말이죠.
아멘.
종도 아니고 자녀, 자녀.
아멘.
천사보다 높은 직위를 가진 자녀다 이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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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느끼세요? 상속자는 누구? 예수님이지. 첫 번째.
아멘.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의 독생자 아들로서 첫 열매가 되고, 우리는 그의 다 같은 주님과 같은 레벨의 자녀다 이 말이에요.
아멘.
누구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자녀.
아멘.
우리는 황태자, 상속자.
아멘. 아멘.
오늘 대단하지요?
아멘.
그래서 <laughs> 이 천사들도 우리 밑에 있는 거예요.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목자가 누구시라고요?
여호와 하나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고 했어요.
아멘.
우리는 양이고 우리의 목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본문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어떠하신 성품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5절에 보세요. 우리 하나님의 성품은 어떠하시다고 말씀하세요?
선하시고 인자하십니다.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오늘 우리 하나님 화내시는 분이 아니고 뭐예요? 선한 인자하신 분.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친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제 찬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는데, 이 찬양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따라합시다. 찬양의 의미.
찬양의 의미.
누가 한번 읽어주세요. 계시록 5장 12절에, 계시록 5장 12절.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어떻게 찬양하라고요? 우리가 반응할 것이 오늘 말씀에 있잖아요. 큰 음성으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
아멘.
누가? 하나님이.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찬양은 우리의 반응이에요. 아멘.
아멘.
찬양은 우리가 창조주를 향한 피조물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경배는 뭐예요? 하나님께 대한 겸손과 순종과 신뢰와 의지의 태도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금부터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믿고 바로 그 고백이 찬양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 찬양은 우리의 자랑이에요. 한번 따라합니다. 찬양은 자랑입니다.
찬양은 자랑입니다.
누가 한번 읽어주세요. 출애굽기 15장 1절. 출애굽기 15장 1절. 출애굽기 15장 1절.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이 그 출애굽에가 얼마나 기뻤겠어요. 우리에게도 자유가 왔다. 우리는 이제 행복하게 살 수 있다. 하나님이 그 흐르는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행복하게 살 것이라고 이렇게 출애굽에 나오는데 그만 앞길이 막혀버리고 말았다. 그들이 나갈 길이 없는 거예요. 이 뒤에는 이 바로 왕이 군대를 거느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러 오는 거예요. 자, 앞길이 막혔고 뒤에도 잡으러 오고 진퇴양난의 길에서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뭐 했다고 했어요, 성경에?
찬송을 불렀어.
찬송하며 기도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아멘.
오늘 일을 행하신 하나님, 너는 내게 나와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보여주리라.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모세가 기도하니까 모세야, 그 지팡이를 쫙 바다에 갖다 대어라.
아멘. 아멘. 아멘.
모세가 탁 들고 지팡이를 탁 갖다 대니까 말이지. 그 홍해가 차차차차차차차 샥 고속도로가 생겨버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여러분 그 기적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이 감동이 왔던지. 이야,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nice good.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최고. 그래서 이제 싹 하나님이 또 역사를 해버리는데 잡으러 오던 그 애굽 군대를 갖다가 물이 다시 팍 덮어버리가 다 몰살시켜버리고 버려. 이렇게 하나님 멋진 하나님이에요. 얼마나 자랑하겠어요. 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보호해 주셨다. 얼마나 큰 간증거리예요. 그 소식을 그 애굽에 있는 애굽 백성뿐만 아니라 그 뭐예요, 가나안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듣고 간담이 녹았다고. 이 일을 자랑하는 거예요.